내 마음 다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기뻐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길을 만드시네.
선지자의 예언을 들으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은 결국 바빌론으로 포로가 되었고, 가나안은, 이스라엘은 그 말이요. 이스라엘은 남과 북에 건국되었던 이스라엘의 국가는 모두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게, 북이스라엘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 왕국은 바벨론에게 멸망하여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 꿈도 없고 희망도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새 영을 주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회복의 은총을 주시겠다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새 영을 주시겠다. 새 영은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도 새 영, 르아후, 루아흐, 예, 영으로, 호흡, 하나님의 생기, 예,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호흡을 주시었다 그랬습니다. 제가 기도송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영이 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루아흐, 예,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어서 우리의 영혼을 지으셨다. 예. 여러분, 우리 동물은 다 흙으로 만들었는데요. 우리 사람도 흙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모양을 따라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의 에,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우리를 지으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셨다, 그 말씀입니다. 이 새 영, 새 영, 단독으로는 하나님의 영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성, 신약 성경에서는 성령, 성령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영, 삼위일체에 있어서 성부 하나님, 아들이신 성자 하나님, 이제 성령 하나님, 제삼위이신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본질로 권능, 영원성이 동일하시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증거하는 일, 기도하는 일, 근심하는 일, 허락하시는 일, 인격적인 존재가 하시는 일을 행하시고 계셔서 인격적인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렇습니다. 신적인 속성으로는 성령 하나님이 편재하심, 여러분 안 계신 곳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온 세상에 편재하심, 전지하심, 모르는 일이 없이 온전전자, 알지자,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전지하심. 신적인 사역으로는 창조하시고 살리시고, 예, 신적인 존영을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하나님, 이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입니다. 성결케 된 모든 사람들은 새 영, 곧 성령을 힘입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새로운 원리와 법칙에 따라서 새로운 목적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새 이름이나 새 얼굴도 새 영, 성령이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며 약속에 근거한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선물. 새 영을 부어주시겠다. 새 영을 주시겠다. 그래서 새 영을 힘입어 새 일을 하라. 네. 지난 주일은 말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말씀을 어, 선포해 드리는가 하면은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그랬습니다. 새 일을 행하리니, 네. 이제 나타낼 것이다. 너희가 알지 못하겠느냐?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광야의 길을 내주시고 사막의 강을 내주시겠다. 바빌론 포로에서 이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이 귀한 백성들에게는 광야를 지나야 되는 거예요. 광야를 지나는데 하루 이틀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광야의 길을 내서 구체적으로 내 백성을 귀환하게 만들겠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사막을 지나는데 사막의 강들을 내서 마시게 하겠다. 실랑과 타조도 다 마시게 하고 이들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하겠다. 그래서 새 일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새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습니다. 새 일을 행하여 줌으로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보다 이제 새 일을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새 일을 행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는 새 일을 못합니다. 우리의 의지로는 새 일을 못합니다.
새 영을 힘입어야, 새 영을 받아야 우리가 새 일을 하는 것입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새 일이란 무엇이냐? 우리가 할 수 있는 새 일이란 무엇이냐? 성령의 능력을 부여받아 하는 일을 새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은 내 규례를 지키고 내 말씀을 지키는 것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새 일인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새 일을 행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새 영을 주시겠다고 했는데요. 새 영은 어떠한 일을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새 영을 주시겠다 그랬어요. 먼저 마음을 변화시키는 새 영이라 그랬습니다. 마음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마음으로 믿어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이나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은 다 어디에서 나오느냐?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새 일을 해주시는데 무엇을 하시는가 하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겠다. 여러분, 사람은 고난을 겪어봐야 그 사람의 인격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고난 속에 집어넣어 봐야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있고 인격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고난 속에 들어가면은 벌써 그의 본성이 나오고 그의 본능이 나오는 거예요. 표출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난 속에 집어넣어 보니까 고난을 감당하고 고난을 흡수하고 고난을 짊어지고 그뿐만이 아니라 대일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인격을 가졌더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뭐냐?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느냐? 새 영을 주시는데 새 영은 무슨 일을 하시느냐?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겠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한 마음을 주겠다. 그렇습니다. 마음을 주겠다. 마음을, 그 마음을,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굳은 마음, 옛 마음을 제거해버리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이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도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 지금 본문에서 한 마음 대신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는 새 마음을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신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체결하시고 새 마음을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여러분, 하늘에서 아무리 쏟아지는 비와 햇볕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화강암을 기름지게 하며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것처럼 인간의 의지와 노력이 아무리 간절할지라도 인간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이는 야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변화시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안 변하는 거예요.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성령님을 못 만나니까 그런 거예요. 수십 년을 예수를 믿어도 성령님을 못 만났고 성령님이 하나님이심을 체험하지 못했고 성령님이 나를 만져주심을 체험하지 못했다면 그게 여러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일 년을 믿었어도, 아니 한 달을 믿었어도 성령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성령님이 기름 부어주심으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였다면 그것이 진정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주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무엇이냐? 우리가 회복을 받아야 되는데요. 진정한 회복은 무엇이냐? 성령님 만나는 거예요. 새 영 부어주시는 그 영을 만나는 거예요. 그 영을 영접하는 거예요. 부으소서 진리의 성령님, 진리의 성령님. 저는 그 복음송을 들으면서 아, 우리 집회의 주제 찬송을 저 찬, 찬양으로 했으면 좋겠다. 저 찬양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회복해야 하는 것은 마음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고쳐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행위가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 메시지를 통하여 여러분들이 새 영을 부여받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고쳐, 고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 왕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옛 마음은 부정한 돌과 같은 마음이며 영혼을 죽이는 마음입니다. 죄 있는 마음은 마비된 양심이고 죄책과 위험을 느끼지 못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호의를 깨닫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약속하시면서 새 영을 주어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성령의 사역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령님이 일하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고쳐주시겠다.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귀환은 단순한 귀환 운동이 아니라 돌아오는, 하나님께 돌아오는 영적인 광복 운동입니다.
영적인 해방이라는 말이에요. 영적인 광복운동이에요. 그들의 육신이 해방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해방받는 거예요. 그러면 새 영을 힘입어 새 일을 하라 그랬는데 새 영이 다음은 어떠한 일을 하실까요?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시는 새 영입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환경이 어렵고 힘들고 고난과 환경, 환경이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아니 질병 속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 질병을 치유받으면서 치료받으면서 내 생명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대리어 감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사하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이, 믿음의 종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 사실만 보아도 성령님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새 일을 행하도록 힘을 주시는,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내 율례를 따르고 내 규례를, 질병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핍박 속에서도 내 율례와 규례를 지키도록 만들어 주시겠다. 그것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 맡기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내는 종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마땅한 본분이요, 구원받은 성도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확실하십니까? 구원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구원 때문에 즐거워하십니까? 구원 얻은 사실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구원 얻은 사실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구원 얻은 사실 때문에 감격하고 있습니까? 구원 얻은 사실 때문에 고난과 질병과 고통과 핍박을 이겨낼 수 있습니까? 그 말이에요. 그 말이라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할 수 있느냐, 그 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구원이 확실하느냐, 그 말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데요, 사랑이 동기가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구원 얻지 못한다면, 구원을 확신 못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무리 많은 은사를 받아도, 그것으로 많은 병자를 고친다 해도 구원에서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새 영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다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삼 절에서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불법을 행했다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한 자는 그것 가지고 내세우고 그것 가지고 행세하고 그것 가지고 부리고 살았던 그들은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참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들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칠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이 산상수훈의 결론이 시작되는 거예요. 산상수훈의 결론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 자체는 의롭고 온전합니다. 새 영은 어떠한 일을 하실까요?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해주시는 일을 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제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 그랬습니다. 따라하십니다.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하반절 말씀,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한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족속들이 죄악과 불의에서 회복되어 하나님의 언약된 백성으로 다시 재정립될 것을 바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언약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언약을 해 주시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십오 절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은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주민이, 예루살렘 주민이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너희는 여호와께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다 그랬습니다. 포로가 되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은 너희들은 멀리 떠났고 하나님을 멀리 떠났다, 이 땅은 우리에게 준 것이라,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포로가 되어 있는 자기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면, 내가 그들에게 잠시 성소가 되어주리라 그랬어요.
바벨론의 포로 생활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성소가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성소가 되어 잠깐 성소가 되어 주셔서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 영원한 성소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잠시 그들에게 성소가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이에요. 얼마나 하나님 위대하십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오실 하나님, 이 하나님 만나고 싶지 않습니까? 오늘 만나신 분들은 얼마나 기쁘고 즐겁습니까? 이미 성령님을 만나셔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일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성도들은 얼마나 기쁘고 즐겁습니까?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 새 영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것은 새 일을 행하게 하시는데 회복의 은총을 주시는 거예요. 회복의 은총은 무엇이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예루살렘에 귀환하게 만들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만들어 주겠다는 것이 여러분 회복입니다. 그러니까 육신만 광복한 것이 아니라 영이 광복한 거예요. 영적 광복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 광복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하셨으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해방이 돼야 돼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아야 돼요. 그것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도록 우리를 회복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야곱이 그의 형을 피하여 하란으로 도망갈 때 이제 베델에서 돌을 베개하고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루스가 베델이 되게 해주신 것이에요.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루스, 이 루스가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는, 베델이 되게 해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솔로몬이 건축한 백향목 성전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지만 사로잡힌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예루살렘 성전과 같은 성소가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라고 지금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우리는 새 일을 행하는, 새 일을 행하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하셨고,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너희 몸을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미래가 보장됩니다. 하나님은 오늘의 든든한 우리의 지주가 되실 뿐만이 아니라 미래의 열쇠요 우리의 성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잠깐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잠깐 동안 그들에게 성소가 되어주겠다. 하나님은 잠깐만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잠깐만 그들의 성소가 되어주시겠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성소가 필요 없다는 말이에요. 포로에서 귀환해버리면 성소가 필요 없다는 말이에요. 그들이 있을 때 그들의 성소가 내가 되어주겠다. 잠깐 동안 되어주겠다. 이제 그들이 돌아오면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고 성전에서 하나님이 좌정하시겠다. 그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그들에게 자기 백성들이 그들을 조롱하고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있는 거민들이 그들을 조롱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해 주시고, 너희들은 지금 그들에게 성소가 없는 줄 아느냐? 내가 그들에게 잠깐 동안 성소가 되어주리라. 성소가 되어주리라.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은 교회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교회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곳이 성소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이 교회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 일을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새 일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새 일은 어떠한 일일까요? 그 말입니다. 새 일을 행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새 일은 새 영을 힘입어 하는 일이 새 일입니다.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결심으로 하는 일이 새 일이 아니라 성령을 힘입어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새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지키는 것을 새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받아 새 일을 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양문의 모든 성도들은 금년 일 년 내내 새 일을 행하리라, 새 일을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하는 일이 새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받지 아니하면 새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성령 받지 아니하면 새 일을 할 수가 없다. 성령님 만나지 아니하면 새 일을 할 수가 없다. 성령의 기름 부어주심, 성령의 어루만져 주심을 우리가 체험하지 못한다면 새 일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근본 의도는 이 땅에 자신의 통치권을 확립하시고 그들 가운데 거하시어 다스리시며 경배를 받으시고 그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신 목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목적이 바로 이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 바로 이 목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들어주시, 들어가게 하신 것도 이 목적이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새 일을 행하도록 영광을 받으시겠답니다. 사랑하는 양문의 성도들이여, 새 영을 힘입어 새 일을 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령님을 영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소서 진리의 성령이여, 오소서 진리의 성령. 우리 교회가 깨어나서 새 일을 행하는, 새 일을 행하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 영을 힘입어 새 일을 행하라. 새 영을 힘입어 새 일을 행하라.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